네, 어, 프로듀스 백일에서는 이제 랩을 많이 못 보여드려가지고 랩하는 모습을 보여드리지를 못했는데 이렇게 앨범에 직접 참여까지 하게 돼가지고 너무 되게 기분이 이상했어요. 막 이름이 올라가 있는 거예요. 이렇게 최유정 이렇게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저기 내 이름이 왜 있나 막 되게 이상했는데 어, 되게 새롭고 앞으로 더 많이 이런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좀 뭔- 뭔가 의지가 더 많이 생긴 것 같아요.
그래요.
막 참여를 하고 싶다 이렇게. 네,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제가 이렇게 좋아하는 구절은 음, 남들 시선에 포기는 no 그 부분이랑 그리고 음, 후회 안 해 자신 있어 나 이 부분입니다.
음. 어.
네. 아주.
어, 후회 안 해.
후회 안 해 자신 있어.
자신 있어. 나. 아, 좋네요. 진짜. 되게 답변이 다.
괜찮습니까?